저는 지금 들판에 비포장 좁은 길을 따라서 낚시터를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낚싯대는 삼육대 두 대, 그리고 사공, 사육, 사이, 오공 이렇게 운용합니다. 오늘 미끼는 지렁이하고 새우입니다. 자, 이제 어둠이 내리면서 찝을 밝히고 밤낚시로 들어갑니다. 짜짜짜짜짜짜짜 샤! 자, 이쪽으로 오시게, 이쪽으로. 오케이. 자, 붕어 만났습니다. 잘 가거라. 슝. 그렇지. 자, 육 번, 육 번. 야, 멋지다. 더. 자, 으쌰, 우샤, 으쌰. 자, 어, 새우 물고 나온 겁니다. 대부분의 낚시꾼은 낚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낚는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. 아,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렇죠. 낚시가 이 대자연의 품에 나와서 낚시를 즐기는 것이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낚는 것이지요.
달빛 가득.
자, 이제 달기 회를 치고 우는데 붕어도 어 깬다. 붕어 깬다. 붕어 깬다. 아까 건들다. 자, 샤, 자, 아, 나왔습니다. 아, 자, 어, 그러네. 아주 훌륭해요. 걸었다. 와, 힘 제대로 힘쓰고 아주 낚싯대 몇 대를 넘어가서 으쌰, 해맞이 월척 튼실한 녀석이 나옵니다. <laughs> 자, 멋있습니다. 빨리 가서 종족 번식하고 잘 살아라. 그래, 옳지. 그 우리가 낚시하면서 보면은 이 물고기는 운명적으로 나하고 만나야 할 물고기였다 하는 경우가 바로 지금 같은 경우인데, 갈대 속에 걸렸으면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. 그런데 붕어가 스스로 갈대를 피해서 이 번대, 삼 번대, 사 번대를 넘어서 이 앞에까지 공간을 통해서 저한테 와줬어요. 바로 이런 걸 갖다가 운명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사이였다. <laughs> 그럴 수 있죠.